네, 안녕하세요. 어쩌다 나주농부입니다. 오늘은 이십사 년 팔월 삼십일일입니다. 자, 지금 칠과 저희 선물용 택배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요. 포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, 어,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요거는 배를 담은 거고요. 어, 담기 전에는 이렇게 돼 있죠. 그럼 요 밑에는 어떻게 돼 있냐? 이렇게 지금 박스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. 요거 박스 접은 거죠. 제가 접은 건데 여기다가 종이 패드 하나 깔아요. 그 다음에 쿠션을 깔아. 이거는 택배 나갈 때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칠과 난자를 이렇게 깔아줍니다. 이렇게. 요, 요게 기본 세팅이에요. 택배는. 예, 그리고 경매는 좀 달라요. 경매는. 경매는 중간에 들어가 있는 요 쿠션이 안 들어가요. 요게. 요게 안 들어가고 요렇게 종이 패드에다가 요거만 들어가는 게 경매장 나갈 때. 그리고 택배 나갈 때는 요 쿠션을 하나 더 깔아줘야 된다는 거. 그래야, 어, 최대한 파손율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배를 넣었죠. 요 꽃, 요 꽃을 하나, 어, 받치고 배를, 어, 놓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자, 여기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, 요거 있죠, 난자. 요거 난자라고 그러거든요. 아까 깔아놓은 거, 바닥에 깐 거. 요걸 다시 또 덮어요. 이렇게. 이 덮는 이유가 뭐냐면 요걸 딱 덮어서 이렇게 눌러 놓잖아요. 이렇게, 이렇게. 그럼 배가 자기, 자기들끼리 안 부딪혀. 무슨 얘기냐면 이게 없으면요, 잘못하면 이게, 이게 부딪히기도 좋거든요. 움직이니까 자꾸 이렇게 움직이게 되면, 자꾸 이렇게 움직이면 여기 쿠션이 있더라도 움직이다 보면 얘가 이렇게 밖으로 탈락이 될 수도 있고, 최대한 안 움직이기 위해서 아래에다가 난자 깔고 꽃을 하나 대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시 또 난자로 덮는 겁니다. 덮어요. 그 다음에 쿠션을 하나 또 올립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종이 패드를 올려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제 뚜껑을 덮는 겁니다. 뚜껑을 이렇게 해서 덮어줘요. 그럼 뚜껑이 다 안 덮이겠죠, 당연히. 안 덮여도 상관없어요. 이 포장법의 중요한 건 뭐냐면 배가 움직이지 않고 이 상자와 일체가 되게 하는 그 부분에 중점을 두고 있다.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옆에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습니다. 그만큼 위아래가 두껍게 자리 잡고 있다는 얘기죠. 위에서 아무리 눌러도 쿠션이랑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배는 손상이 안 갑니다. 지금 육 년째 이렇게 지금 저희가 포장하고 있는데 이렇게 포장해 가지고 망가졌다는 거를 소리를 들어보지 못했어요. 일 년에 그래도 한 이삼백 박스 이상 택배를 보내거든요. 저희가 예전에는 포장을 할 때 이렇게 위에다가 테이핑을 했어요. 위에다가. 그러니까 여기 지저분해. 그래서 제가 이제 생각해 보니까 그럼 아래로 하자, 아래로. 이렇게 뒤집어 갖고 보세요. 딱 잡아주고요. 쭉 잡아서 딱 잡아가지고 내려줍니다. 최대한 이렇게. 그리고 두 번 이쪽에서 한번 잡고 최대한 잡아서 안 움직여야 됩니다. 이게 덜렁덜렁거리면 안 돼요. 덜렁덜렁거리면 배가 움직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배가 안 움직이게 최대한 잡고 상자를 당겨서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러면 돌렸을 때 고객님이 상자를 딱 받았을 때 깨끗하죠. 네, 윗부분이. 그리고 옆에도 그렇게 많이 티는 안 나요. 투명 테이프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포장을 한다. 그리고 여기에 이제 저희는 송장이 붙는데 송장이 요 위쪽에 이렇게 가서 붙습니다. 송장이. 그러면 아주 깔끔하게 배 그림이나 어떤 글씨나 이런 것들을 해치지 않은 상태에서 송장번호를 붙여야 되기 때문에 예전에는 막 이런 데다 막 갖다 붙였거든요. 안 돼요. 여기 한쪽 구석쟁이에다가 딱 이쁘게 이렇게 딱 갖다 붙이는 겁니다. 자, 요거는 이제 송장 뒷면인데 송장을 이렇게 붙인다고 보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렇게 송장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받는 분도 이렇게 이 부분은 최대한 해치지 않는 선에서 송장도 붙여서 갈 수 있게. 뭐 다른 분들은 여기다가 그 껍데기를 하나 씌워 가지고 그 껍데기 위에다가 송장을 붙이고 이걸 빼면은 이 박스가 딱 이렇게 이쁘게 나오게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신데, 결국에는 위에 박스 값, 그 다음에 작업비 이게 더 들어가기 때문에 배 가격을 상승시켜요. 배 한 박스 가격을. 그래서 최대한 받았을 때 아, 너무 막 지저분하지 않다 이렇게 느낄 수 있게 최대한 이렇게 포장을 해서 보내드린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건 저희가 하는 방식이고, 뭐 다른 분들은 다르게 또 하는 여러 가지 방식들이 있을 겁니다. 이렇게 하는 게 저는 가장 좋지 않나 영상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. 자, 이번 영상도 유익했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쩌다 나중모습니다. 감사합니다.